알리익스프레스 오늘의 추천 상품. JOYBOS 무제한 조정 가능한 마그네틱 유리 창문 클리너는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. 이 클리너는 전문가용 더블 telescopic rod를 이용해 높은 창문도 쉽게 청소할 수 있어요. 특히 화학 성분이 전혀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. 사용 후 유리가 깨끗해지는 걸 보니 정말 뿌듯하더라고요. 손잡이가 조정 가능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가벼워서 사용하기도 쉬워요. 집안 청소의 필수 아이템으로 적극 추천합니다. 이 방 향기 디퓨저는 정말 훌륭한 제품이에요. 벽에 장착할 수 있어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블루투스 기능 덕분에 마음에 드는 음악과 함께 향기를 즐길 수 있어요. 내장된 선풍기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에센셜 오일을 사용하면 집안의 분위기가 확 바뀌어요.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매력입니다. 사용 후 집안 전체가 상쾌해지고 손님들이 오시면 칭찬이 자자하답니다. 이 제품은 정말 가정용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하고 싶어요. Asgard DDR4 램 메모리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. 3200MHz의 빠른 속도로 게임이나 멀티태스킹에도 전혀 문제없이 작동하네요. 설치도 간편해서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어요. 냉각핀이 장착되어 있어서 과열 걱정 없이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해줍니다. 8GB, 16GB, 32GB 옵션이 다양해 선택의 폭도 넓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. RGB가 없지만 심플한 디자인이 오히려 더 마음에 들어요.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추천합니다.